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제11장 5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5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11장 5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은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제 기독교 신앙 형식이 이제 여러 가지 요소를 담고 있죠. 우리가 뭐 주일 예배하는 것, 그리고 성경을 읽거나 성경 공부하거나 봉사하거나 또 뭐 찬양하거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예배는 이제 참석하면 되고 또 찬송은 같이 부르면 되고요. 봉사는 뭐 힘을 들여서 수고를 하면 되고 또 헌금은 재물을 바치면 됩니다. 내가 시간을 내는 게 있고 수고를 하는 게 있고 좀 힘든 부분, 번거로운 부분이 있지만 그거를 해요. 그리고 아, 내가 이걸 했다 하는 걸 그 본인 자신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구나. 그런데 참 이 기독교 신앙의 여러 형식 중에 가장 어렵고 만족스럽지 않고 이게 잘 되고 있는 건가, 본인도 수긍하기 어려운 것, 남들도 수긍시키기 어려운 것이 바로 이 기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건 뭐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고요. 기도를 하는데 시간을 많이 들여요. 뭐 새벽에도 가고, 뭐 밤에도 가고, 또 뭐 금식을 하거나 아니면 뭐 작정을 해서 어떤 기간 동안 계속해서 기도를 하거나 또 간절히 외친다고 그래서 소리를 막 질러서 목이 쉬었어요.
그런데 응답이 없을 때가 대부분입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속에 처음 드는 생각은 내가 이거 잘하고 있는 건가? 이게 맞나? 여기서 조금 더 해야 되나? 목이 쉬는 게 아니고 그냥 목소리가 안 나올 때까지 해야 되나? 아니면 누구처럼 정말 목에서 피가 나올 때까지 해야 되나? 그렇게 또 간절히 더 합니다. 그래도 뭐가 이제 채워지지 않죠. 그러면 허탈할 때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솔직한 우리의 마음이요. 오늘 본문은 도대체 기도란 것이 뭔지, 어떤 자세인지, 어떻게 하는 건지 예수님께서 비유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읽은 우리 누가복음 11장 5절부터 13절까지 말씀에서 기도에 대해 세 가지로 말씀을 해주세요. 네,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세 가지라고 했지, 이 세 가지는 분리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원래는 같은 겁니다. 마치 삼위일체처럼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 서로 전제하고 같이 가는 건데 그냥 설명을 위해서, 이해를 위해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의 자세와 태도입니다. 기도의 자세와 태도. 예수님께서 비유로 어떤 사람이 그 친구에게 한밤중에 가서 떡 세 덩이를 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예를 드셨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죠. 친구라서가 아니라 그 간청함을 인해서 내가 준다. 간청함을 인해서 얻었구나. 이렇게 우리는 받아들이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도는 간절히 요구하는 것이다. 간절히 청하는 것이다. 그래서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밤새 그냥 납작 엎드려서 좀 주세요. 간절히 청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겸손하게. 내가 지금 형편이 어렵잖아요. 힘들어요. 주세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오히려 그게 아닙니다. 여기에서의 간청은 간절히 원한다, 간절히 청한다는 의미보다는 겸손하지 않고 좀 뻔뻔하게. 그렇잖아요. 한밤중에 아무리 친구네 집이라도 예의가 있지, 한밤중에 가서 지금 다 가족들이 자리에 누웠는데 막 문을 두드리면서 빵 달라고 하는 겁니다. 떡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뻔뻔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염치가 있으면 자기 집에 손님 왔는데 한밤중에 친구 집에 와가지고 갑자기 빵 달라고 한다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기독교의 기도는 원래 뻔뻔하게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은 죄인입니다. 이 죄인이 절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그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 소위 성호라고 하는 것을 우리 입에 두고 거론할 수도 없습니다. 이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참 모독하는 신성 모독의 죄를 저지르는 거죠. 그런데 우리 같은 죄인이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뭘 달라고 하고 하나님 앞에 요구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당신을 향해 기도라는 형식을 취합니다 하는 것 자체가 이거 얼마나 뻔뻔한 일인지 모릅니다. 간청 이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뻔뻔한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이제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제 초신자가 교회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신앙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처음에는 뭐 잘 모르죠. 그런데 어느 날 이분에게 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다가왔고 이제 믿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렇게 딱 되는 순간 오히려 제가 하나님께 감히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존재가 인식이 되니까 나 같은 사람이, 나 같은 죄인이 감히 하나님 앞에, 그 거룩하시고 크시고 귀하신 분 앞에 내가 선다, 뭐라고 아뢰는다 하는 것 자체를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제대로 인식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히 감나라 배나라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기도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그런 존재다. 너희가 그런 존재지만 뻔뻔하게 구하고 또 구해라. 그러면 들어주실 것이다. 약속하신 겁니다. 이렇게 좀 뻔뻔해야 하는 것이 이제 기독교의 기도인데요. 우리 그렇잖아요. 자, 우리가 주일날 가서 기도합니다. 뭘 기도하나요? 하나님, 지난 일주간 또 죄악과 벗하고 살아왔습니다. 우리도 기도하고 또 대표 기도도 그렇게 하죠. 일주일 뒤에 또 똑같은 기도합니다. 52주 내내 그 기도하고요. 10년, 20년 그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같으면 그 기도 들어주겠습니까? 인간아 염치가 좀 있어라. 맨날 똑같은 기도하냐? 그럴 텐데 또 기도합니다. 이거 얼마나 뻔뻔한 일인가요? 근데 이 뻔뻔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독교 기도의 본질이라는 것 기본 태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뻔뻔함은 이 다음 두 번째 내용을 전제로 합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의 대상과의 관계입니다. 예수님은 비유로 아버지 된 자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겠느냐 하는 예를 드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무슨 관계인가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감시하고 점검하고 나중에 그걸 가지고 심판하는 신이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래서 아주 엄격하게 객관적으로 중립적으로 심판하는 그런 신이 아니라 우리의 대상인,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양자로 받아들이신 아버지라는 겁니다. 아버지세요. 사실 이것이 선결 요건이죠. 기도의 대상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분이 왜 내 기도를 들어주셔야 되고 나는 그분 앞에 왜 기도하는가, 이것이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해야 되고 정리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 속에 무엇이 나오냐면 내가 정성을 다해서 저 신을 감동시키리라. 내가 남들보다 더 애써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리라. 저 사람이 1시간 기도해, 나는 2시간 기도해야지. 저 시간이 새벽을 해, 나는 그러면 밤에도 가서 기도해야지. 그래서 신을 감동시켜서 내 소원을, 내 이 간절한 소망을 이루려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건 기독교의 기도가 아니죠. 이 관계 때문에 하나님께 조금 뻔뻔하게 보이는 기도, 그 모습으로 우리는 매주 또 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관계가 없다면 하나님은 오히려 이렇게 더 간절히 간절히 매일 매 시간 더 길게 기도하는 그 자를 향해서 네가 뭔데 어디 감히 오히려 심판을 받아야 되겠죠. 더 엄하게 심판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 부족한 자가 똑같은 죄를 반복하고 그걸 또 뻔뻔하게 하나님 또 그랬어요라고 이야기하는 그 자의 기도를 어떻게 들어주실 수 있단 말입니까?
이 관계, 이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기도의 목적과 내용인데요. 영화 같은 데 보면 마피아나 야쿠자 같이 아주 악하게 나타나는 사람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보여주려 하고 좋은 것을 주려고 합니다. 자기가 못된 일을 하면서도 자기가 행하는 그 끔찍한 장면이나 나쁜 내용을 자기의 자녀에게는 들려주려고 하지도 않고 보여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악한 자라도 자기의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죠. 하늘 아버지가 땅에 있는 생명 주고 산 우리에게, 신앙을 가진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 성경은 예수님은 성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욕심, 우리의 소망을 구하죠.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네. 근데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제발 먹을 것, 입을 것, 니네 필요한 것 구하지 마라. 그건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잖아. 아버지 없는 애들이 구하는 거잖아. 그건 아버지가 니네들 필요한 것 다 알고 있잖아. 지금 니네 갈 길 다 알고 있잖아. 그거 주실 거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그 구할 것이 뭐냐면 바로 성령입니다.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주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존재, 하나님 그분의 뭐랄까요, 가치, 그것을 제대로 인식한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하나님 그 자체를 구하는 것이 가장 엄지척이라는 거죠. 네, 그것이 최고라는 겁니다. 내가 나를 줄 테니 제발 나를 구해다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성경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자주 나옵니다. 내가 여호와를 찾습니다. 내가 주님을 구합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여러 인물들이 자기가 위기에 빠졌어요. 어려움에 봉착했어요. 그러나 그 위기와 어려움 자체보다도 그 자리에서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구합니다. 내가 주님을 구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찾습니다. 하는 그런 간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자체를 찾으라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독교의 기도는 예배당이라는 그 어떤 이 기독교 그 종교 공간에 나와서 아무나 그냥 하나님 이름 부르면서 주세요, 그렇게 구하기만 하면 또 간절히 오랜 시간 원하면 정말 참 기도의 자세가 됐다, 기도를 잘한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의 기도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기독교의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전제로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간절하게 청하는, 간절히 구하는 누구에게나 구하는 대로 주시는 분이 아니라 자기의 자녀에게 자기 자신을 주고 싶어하는 분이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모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가장 값진 것이며 하나님께서 주고 싶은 것이며 우리가 지금 하나님 이게 필요해요 라고 이게 제 소원이에요 라고 구하는 그 결핍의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서 왔는가? 바로 하나님의 결핍에서 왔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단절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꺼이 자신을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네가 원하는 그 해답, 네가 원하는 그 갈증, 네가 원하는 그 결핍의 궁극적인 그 근원이 바로 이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잠깐 해결해 주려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줌으로써 그걸 근원적으로 해결해 주겠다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을 주고 싶어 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약속대로 지금 이 땅에서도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아버지시니까요. 우리가 지금 뭘 원하는지, 그리고 우리 지금 이제 곧 닥칠 미래에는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세요. 이미 알고 계신 그분은 좋은 아버지시기 때문에 내가 이걸 얘한테 언제 어떤 방법으로 줄까 그걸 고민하시죠. 여러분도 아버지 또는 어머니 입장으로서 아마 자녀를 위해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고민해 보셨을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 하늘 아버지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 이 기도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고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가까이 하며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독교의 기도는 이방의 기도와는 달리 간절히 청하는 것에, 겸손히 정성을 다하는 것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먼저 만들어주신 예수님의 피값으로 만들어주신 그 아버지와 아들과의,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라는 것을 다시 되새깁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교정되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뭐 저렇게 뻔뻔하냐 하는 그 이유가 바로 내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임을 알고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이 내 아버지임을 알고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와 소통하는 정말 풍성한 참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이미 아시고 이미 준비하기 시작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 의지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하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